안녕하세요. 데이터 엔지니어링 포트폴리오 만들기 스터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오 분 정도 진행될 예정이고요. 영상 말미에 스터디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직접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제 커리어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릴 텐데요. 저는 컴퓨터공학 학사, 석사를 전공하고 네카라쿠배에 해당하는 대기업에서 머신러닝 모델링, 엔지니어링 업무를 진행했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한 도메인의 데이터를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직무 이동을 해서 현재는 오 년차 데이터 엔지니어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가진 강점이라고 하면 데이터 사이언스 직무와 데이터 엔지니어 직무를 모두 경험해보았기 때문에 두 가지 직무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께 현업자의 관점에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혼자서 다뤄보기 쉽지 않은 빅데이터 플랫폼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프로젝트에 담았기 때문에 혼자서는 그 데이터 엔지니어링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기에 조금 막막하신 분들은 이 스터디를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환경 구축, 데이터 수집 한 단계 한 단계 사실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그리고 저는 한 사이클을 전부 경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환경 구축, 데이터 수집, 그 마지막으로 시각화까지 전부 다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프로젝트에 담았습니다. Syllabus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. 우선 이 스터디의 목적은 데이터 엔지니어링 파이프라인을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하는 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데이터 엔지니어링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직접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분산 처리 플랫폼이라고 하면 저희는 Spark를 사용할 예정인데 이 Spark를 직접 경험해 보시고 어, 면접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도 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주차에는 spark 환경 세팅을 같이 해볼 거고요. 그리고 spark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그래서 과제로는 직접 어떤 데이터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실지 결정하시고 환경 세팅을 로컬 환경에 완료하신 뒤 spark 예시 코드를 돌려보시면 되겠고요. 이 주차에는 데이터 정제를 PySpark로 직접 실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그리고 동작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차 과제는 어, 데이터 스키마를 어떻게 저장할지 결정하는 게 되겠고요. 그리고 데이터 정제 예시를 돌려보시면 됩니다. 삼 주차에는 역시 데이터 정제를 조금 더 진행을 하고 Spark에서 중요한 개념인 shuffling과 partitioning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. 이 과정까지 거치고 나시면 데이터 정제 로직을 끝까지 완성해서 작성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최적화까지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사 주차에는 저희는 Elasticsearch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저장할 거기 때문에 Elasticsearch 환경 세팅을 하고 개요를 설명드린 뒤 데이터 저장 로직 실습 과정을 거칠 거고요. 과제로는 데이터 저장 로직까지 작성하시면 됩니다. 오 주차에는 Airflow라고 하는 workflow 플랫폼을 사용해서 지금까지 작성한 코드를 주기적으로 자동으로 실행하도록 하는 어, workflow를 작성하게 될 거고요. 과제도 Airflow DAG 작성하는 게 되겠고, 육 주차에는 Kibana를 사용해서 데이터 시각화, 모델링, 모니터링까지 진행하는 과정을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제로는 데이터 시각화까지 완성하시면 되고요. 마지막 칠 주차에는 final project presentation 시간이 있는데 지금까지 진행한 작업물 결과와 코드, 그리고 왜 이런 과정을 거쳤는지에 대한 의사결정 이유 같은 걸 설명한, 설명하는 자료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과정에서 저뿐만 아니라 스터디원들끼리 피드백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프로젝트에서는 어, 직접 데이터를 결정하고 수집, 정제, 저장, 시각화까지 하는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데이터 모델을 어떻게 가져갈지, 정제 방법은 뭘 사용할지 하나하나 이유를 가지고 결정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분산 처리 최적화 같은 경우도 혼자서는 실습할 일이 거의 없을 텐데 실습해 보시고 관련된 그 면접 체크리스트도 확인하셔서 지금, 지금까지 경험해 보신 플랫폼에 대해서라도 면접 질문에 답변을 하실 수 있는 상태로 스터디를 마치셨으면 좋겠고요. 각각의 프로젝트 환경은 Docker로 제공하기 때문에 환경 구축에 대한 부담감은 가지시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프로젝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 스터디는 칠월 이일에 시작합니다. 혹시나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두 끝까지 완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울 테니까요. 어, 현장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